자, 엘에스전선과 분쟁 소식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전선이 상승하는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대한전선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요 종목은 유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요 박스권 안에서 파도의 출렁거림이 일어나다가 시월 달에 좀 강한 거래량과 함께 파도의 물결이 강하게 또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어, 제가 대왕고래 아저씨가 이미 시월 이십삼일 날 요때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이 지금 아무리 불타올라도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주도주를 잘 선별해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이미 이십삼일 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대한전선은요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유와 예, 그 배경과 함께 제가 또 이제 설명을 드릴 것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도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제가 드렸는지도 제가 공개할 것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우리 대한전선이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기관 쪽에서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 최근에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어, 일단은 지금 외국인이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습니다. 지금 육백칠십억 원이 넘는 순매수를 들고 있고, 기관이 백이십억 원이 넘는 순매수를 들고 있으면서 이미 그 세력들은요 구월 말부터, 구월 말부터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미 매집은요 어디에서부터 이루어졌다? 예, 구월 말부터 이루어졌는데, 근데 세력들이 과연 아, 여기에서만 매집을 했겠어요? 아니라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이미 유월 달부터 매집을 하고 있죠. 음, 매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시월 이십삼일 날 요거는 이제 상승 출발 다시 갈 수 있다. 이제 일 차 상승 나와주고, 그죠? 사실 요것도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닙니다. 네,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냥 매집이에요. 그래서 이제 일 차 상승이라고 저는 보여진다는 거예요. 대한전선은요 지금 일 차 상승 가고 있는 것이고, 조정 보이고 다시 이 차 상승으로 더 갈 수 있는데, 그 배경에는 말이죠, 어, 우리가 좀 주봉과 월봉도 간단하게 좀 보기 전에 예, 먼저 우리가 좀 이슈를 몇 가지 봐야겠죠. 자, 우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시아 해저 케이블 급성장 수혜주다. 그래서 케이비증권은 매수 의견을 좀 제시를 했고, 목표 주가는 이만 삼천 원으로 이제 제시를 했는데, 과연 이만 삼천 원까지 갈 수 있는지 아니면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지도 어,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자, 왜 이런가 보았더니 일단 실적입니다. 이러한 또 시장의 급성장과 어, 경쟁사 대비해서 공격적인 설비 투자로 인한 시장 점유율 상승이 주된 요인이다 라는 것은 앞으로의 캐파라든가 앞으로의 실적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 누굽니까? 바로 대한전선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와중 속에서 어, 오늘 아침에 올라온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엘에스와 대한전선이 분쟁, K디스커버리 일 호 사건 되나라는 좀 이슈가 있는데요.
어떤 이제 이슈인가 보았더니 엘에스전선과 대한전선 간의 기술 유출 사건이 수억 원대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으로 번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가운데서 기술의 유출로 인한 피해를 주장하고 있는 엘에스전선은 한국형 증거수집 제도 K-디스커버리의 도입 시점에 맞춰서 손배소를 제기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뭐 이러한 뭐 분쟁이 결국 뭐 고래 싸움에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만 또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결국 중요한 건 뭡니까? 그만큼 어디에서 매수를 하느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십이, 시월 이십삼일 날 매수를 했다고 하신 분들은 지금 뭐 분쟁 터지든 싸움이 일어나든 그죠? 상관없어요. 우리는 기준과 원칙 딱 제가 알려드리는 요 핵심 자리만 체크를 하면 되니까요. 어, 지금, 지금 오히려 수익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히려, 예, 지금 아침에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히려 뭐예요? 상승할 수 있어요. 상승하고 있어요. 상승하는 그 배경 뭡니까? 이 물량을 누가 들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세력이 꽉 잡고 있다는 거예요. 세력이 매도하지 않으면은 이건 매도 물량 나오지 않습니다. 아무리 개인들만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것이지 주가는 그냥, 어, 그냥 조용히 올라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자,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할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카카오와 케이엠더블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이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는데요. 먼저 카카오 주가를 지금 보시면은 챗지피티 탑재 소식이 이미 이슈가 있었고 주가 흐름을 또 보시면은 이미 세력들은요, 여기에서 매집을 하고 한번 떨어뜨린 이후에 다시 재차 올라오면서 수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장 전에 시간 외에서 세력들의 수급을 확인하고 제가 드린 종목이에요. 오늘 카카오 얼마나 올라갔나요? 바로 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면서 여전히 우리 지금 수익 구간에서 맛있게 먹고 있는 종목입니다. 요 종목은 지금 우리 평단가보다 안 내려오면은 그냥 들고 가면 돼요. 전혀 어렵지 않죠. 요런 종목들은 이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 드린 이 케이엠더블유 보시면은 자, 요것도 와, 날아가고 있죠. 음, 딱 돌파 매매의 정석이다. 자, 오늘 이십삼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이면서 어제 이 종가를 보세요. 자, 지금 딱 이 자리, 어제 이 종가와 오늘 갭상승을 띄우면서 오늘 시가에 대한 수급량이 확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제가, 예, 장 전에 바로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이 되어서 제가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이 뜨긴 하죠. 그 중에서 정말 요리해볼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엠더블유도 우리가 맛있게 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바로 원전 관련주의 대장주죠. 자, 요것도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팔 퍼센트. 예, 요즘 시장의 변동성이 크다고는 하지만 시초가 챌린지는요, 적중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사실 구십 퍼센트만 돼도 잘했다, 박수 받을 만한데 지금 이번 주에도요, 일단 적중률이 백 퍼센트예요.
오늘도 적중률 다 좋았고 어저께도 적중률 다 좋아, 좋았습니다. 예, 삼익제약은 지금 오늘 점상을 달성을 했죠. 제가 삼익제약은 바로 어제, 예, 어제 드렸습니다. 어제 드렸고 지금 맛있게 요것도 이익 실현을 극대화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요 채널은요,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제 영상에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시느냐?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 올려두었죠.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요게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가 고정 댓글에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자, 요거 클릭 한 번으로 바로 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내일도 진행을 할 거예요. 내일은 제가 어떤 종목을 드리는지 한번 직접 보세요. 예, 공부 차원으로도 여러분들 모두 이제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제가 왜 이 종목을 이때 드렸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제가 연휴 때 드렸던 템버거 종목이 있습니다. 자, 템버거 종목도 미래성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시월 달에 무조건 잡아야 하는 종목, 못 잡았다 하더라도 한번 보세요. 음, 어떤 종목 드렸는지 이런 미래로서의 증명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빠른 매매를 통해서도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니까 내일 우리 시초가 챌린지 참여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대왕고래 아저씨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대한전선이 일단 중요한 핵심 라인이 만 팔천사백 원짜리거든요. 근데 요 라인대를 자, 잘 보세요. 이번 주에 자, 여기 보면은 자, 이십사 년도에 종가 급락했던 자리, 그렇죠? 그리고 이십이 년도 말에 여기서 윗꼬리 어, 시가 급락했던 자리. 게다가 이십이 년도에도 거래량 터지면서 변동성을 보였던 그 라인. 결국에는 이 매도 심리가 강하게 투영되는 라인이 만 팔천사백 원이에요. 근데 요 만 팔천사백 원을 뚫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만에? 거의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요 라인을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현재 언덕이, 언덕, 강하게 이제 그 언덕 라인이 요 아래이지 그 위에부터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웬만한 지금 다 돌파했잖아요. 이제 지금 첫 스타트, 첫 빠따를 여러분들 지금 들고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대한전선을 지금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죠. 분쟁이 나오든 치고받고 싸우, 싸우든 간에 우리는 여유롭게 홀딩하면 되는 겁니다. 월봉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어디까지 열려있다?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열려있어요. 아까 그 케이비증권에서 어디까지 목표가 제시했죠? 아까 보면은 이만 삼천 원 충분히 갈 수 있다. 예, 아주 적정하게 적절하게 여러분들 제시를 했네요. 그래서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지금 보면은 대한전선은 지금 과연 지금 매수 타점이냐? 지금은 좀 아니죠. 왜냐면은 요, 요때가 매수 타점이지 지금 이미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왜 잡아요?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의 영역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대한, 어, 대한전선이 아니라 대왕고래 아저씨의 영상을 봐-, 보셔야 되는 이유도 그런 부분이에요. 예, 물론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이 다 올라가진 않죠. 물론 올라가면 좋지만, 예, 항상 무조건이라는 것도 없고 백 퍼센트 올라간다라는 것도 없습니다. 예, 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있겠죠. 근데 그 종목이 무조건 백 퍼센트 올라가요. 그건 사기꾼입니다. 그렇게 주식 투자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정말 그 타점도 좀 제대로 최대한 좀 이제 대응할 수 있는 그 라인대에서 알려드리는 것이니까 제 영상 앞으로 꾸준하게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또 올라갈 종목들은 나와요. 왜? 세력들도 계속 돈을 벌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한전선 못 잡았다고 하면은 다음 버스 옵니다. 그 버스만 잘 잡으시면 돼요. 몰빵하니까 문제이지 분산 투자로 하시면은 충분히 우리가 포트폴리오 안에서, 어, 정말 투기가 아니라 투자가 될 수 있다. 그럼 현재 지금 구간에서 중요한 핵심 라인은 얼마입니까? 요 자리입니다. 만 구천구백 원. 음, 아무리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종가상으로 만 구천구백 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여유롭게 홀딩, 요거는 더 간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익을 이제 지금부터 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가 반면에 또 아침마다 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딱 세 종목 드린 것처럼, 음, 시간대도 보시면은 뭐 전혀 늦지 않아요. 물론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오십 분 이후에 드립니다. 예, 왜냐면은 검색기에는 그때부터 뜨니까요. 시간을 거래해서는, 예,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요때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드리고, 이제 제가 그 미리미리, 어, 좀 주가라든가 이슈 괜찮은 종목들은 또 여덟 시 사십 분 이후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카카오 모두 다 오늘 성공했습니다. 충분히 좀 짧게 짧게 수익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매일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시초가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좀 수익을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채널 입장 방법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보면은 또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번호 올려두었죠. 공일공 육삼구칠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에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쏠 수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러한 또 이제 맛있는 종목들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이 이 차 상승 랠리까지 가는 그날을 기대하며 대왕고래 아저씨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